경주거리 1300m 국산 6등급의 3세 루키2 경주인 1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서 5번 울트라애니가 빠른 출발을 보이면서 먼저 선두권에 나섭니다. 안쪽 3번 A2Z가 2위권, 외곽에서 치고 나오는 11번 카빙 크로스가 바깥쪽에서 2위로 진출하면서 3번 A2Z는 안쪽에서 3위로 밀려 있습니다. 7번 나의 신화가 바깥쪽 4위, 외곽에서 10번 알차누리도 치고 나면서 선두권 가담, 바깥쪽 5위권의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중하위권에는 1번 신대로와 8번 드림패션, 4번 럭키가트가 뒤쫓으면서 이제 3코너 중반을 벗어나고 있습니다. 5번 울트라애니의 입맛 신차우세 계속됩니다. 바깥쪽 11번 카빙크로스, 안쪽에 3번 A2Z 여전히 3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그 뒤에 10번 알차누리가 이제 4위까지 진출했고 7번 나의 신화는 5위로 밀리면서 4코너 선회하고 있습니다. 계속된 선두 5번 울트라애니와 이제 바깥쪽 격차 좁혀나고 있는 11번 카빙크로스가 목차까지 좁혀나오고 있습니다. 5번, 11번 두 마리가 맞서면서 직선주로에 접어들었고 3마신 뒤에서 3번 A2Z가 계속해서 3위권 머물러 있습니다. 선두는 11번 카빙크로스로 바뀌고 있습니다. 반마신 앞서 있는 바깥쪽 11번 카빙크로스, 안쪽에 2위 버텨내고 있는 5번 울트라애니, 그러나 걸음이 무뎌지고 있고 바깥쪽 치고 나오는 3번 A2Z가 2위까지 진출합니다. 11번 카빙크로스와 외곽에 치고 나오는 3번 A2Z 두 마리의 격차가 계속해서 좁혀지고 있습니다. 11번, 3번 안쪽 치고 나오는 8번 드림패션입니다. 11번, 3번 외곽에 2번 롱가이까지 11번, 3번, 2번 11번 카빙크로스와 3번 A2Z, 2번 롱가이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1300m 국산 6등급의 1경주 뺏고 뺏는 선두 싸움이 마지막까지 계속됐습니다.